안녕하세요. 창업 아이디어톤 19팀 비익의 발표를 맡은 신지선입니다. 발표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고요. 저희가 사업을 생각해낸 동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학술 전문 이북 플랫폼을 생각을 해냈는데요. 그 이유가 전공 서적 중에는 이북화된 서적을 찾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이와 더불어 대학생 및 학생들 사이에서 만연하게 불법 복제 파일을 사용을 한다는 것을 알고 이에 의한 저작권 침해 규모도 심각한 수준이라는 것을 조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하다가 이북 플랫폼을 생각을 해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출판사와 직접 계약을 맺는 방식으로 전공서적을 이북화하여 판매하는 상품을 생각해내게 되었습니다. 이 생각에서 조금 더 나아가 대학생뿐만 아니라 공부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학술 분야 전문 이북 플랫폼을 사업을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건 간단하게 말해서 이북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디자인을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상단에는 검색바와 카테고리 버튼이 있고 그 아래에 프로모션이나 광고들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분야별로 도서를 추천을 할 수 있게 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편하게 도서를 고를 수 있도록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들어오면 상단에는 이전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뒤로 가기 버튼이 있고 그 아래에 도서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는 란이 있으며 그 밑에 한 줄평을 이용해 사용자가 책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모든 정보를 확인을 한 후에 바로 구매를 원하는 사람들은 읽기 시작 버튼을 눌러 구매 및 다운로드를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장바구니 기능의 책꽂이를 이용하여 장바구니에 넣어둘 수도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플랫폼의 최대 장점은 많은 이북 전국 서적을 한 번에 합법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서로만 구매할 수 있었던 파일 또한 자체적인 번역을 통해 번역본 교재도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아예 국내에 수입되지 않은 원서를 제공을 한다는 점입니다. 해외에서는 유명한 그런 원서들을 저희가 수입을 해서 제공 및 번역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관련 서적을 추천해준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플랫폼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사용할 핵심 기술은 OCR 기술, 인공지능 번역 기술, collaborative filtering으로 총 세 가지입니다. 먼저 OCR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OCR 기술이란 사람이 직접 쓰거나 문서 속에 있는 문자를 이미지 스캔으로 얻은 후 문자 데이터를 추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문자를 디지털화하는 기술입니다. 이런 OCR 기술을 이용하여 저희는 기존의 전자책 없이 종이책으로만 존재했던 교재를 이북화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북화한 교재가 외국어 원서라면 머신러닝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번역본도 제공할 예정이고요. Collaborative filtering 기술을 이용하여 도서를 추천할 예정입니다. Collaborative filtering은 OTT 서비스로 잘 알려진 넷플릭스의 영화 추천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축적된 사용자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책을 선택을 했을 시 비슷한 분야, 같은 성향, 이런 책을 그 사용자에게 추천을 해주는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된 플랫폼의 사업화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냥 전공서적의 판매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전공서적을 이북화해서 그 전자책을 사용자들에게 판매를 합니다. 그 이후에 사용자가 보이고 사업이 안정화되었다고 판단이 되면 2차 사업으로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2차 사업은 국내에 수입되지 않은 원서 혹은 기존에 번역되어 있지 않은 원서들 중 사용자들이 신청을 받아 유료 번역 서비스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머신러닝 인공지능 기술이 사용되며 번역에 대한 저작권을 수익으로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종 사업은 교육 사업으로의 확장입니다. 학술지 및 논문을 거래 대상에 포함시켜서 더 많은 학술 분야의 자료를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것은 물론 사용자들끼리 커뮤니티를 활성화하여 학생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외부의 인터넷 강의를 연결 및 제공을 하면서 교육 전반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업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저희 플랫폼의 가장 큰 수익은 사용자가 책을 구매했을 때 발생하는 수수료입니다. 대학 내 20대 연구소에 따르면 2015년 기준 대학생은 한 학기에 평균 6.4권의 전공서적을 구입을 하며 평균 구매 비용은 9.4만 원이라고 합니다. 종이책에 비해 저렴한 전자책의 특성을 고려해서 한 권당 10,000원으로 평균을 잡고 통계청 자료를 통해 2021년 전국 대학생 수를 곱하면 약 1,600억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수수료인 20%를 감안을 하면 플랫폼의 순이익은 320억가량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요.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발표한 2020 출판산업 실태조사서에 따르면 전자책 유통사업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21.7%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저작권보호원의 2019 저작권 보호 연차 보고서에 의하면 전국 대학과 학술서적 불법 복제 규모 역시 2014년 대비 2018년에 29.7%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저희 플랫폼이 사업적으로 좀 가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북 서적이랑 일반 서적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고 했는데 저희는 이 이북 서적도 좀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그냥 리더기를 이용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예 파일을 제공을 하면서 이거를 다른 어플을 이용해서 그 위에 필기도 할 수 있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뒤에 있겠지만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타겟팅을 해서 마케팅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사용자들을 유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필터링 추천 시스템은 기존의 학생들의 전공이나 이런 거를 조사를 해서 데이터를 얻은 후에 처음으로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계속 사용자들에서 얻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천을 할 예정입니다. 불법 복제물이 발생을 하지 않도록 꾸준히 관리를 할 예정인데 정확하게 아직 계획을 한 건 없고 추후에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따로 파일을 판매하는 경우도 이제 저작권 인정을 저작권자의 허락을 하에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질의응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